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강아지 산책 예절과 리드 훈련 팁 알려드릴게요. 산책이 강아지와 나 둘 다 행복한 시간이 되려면 올바른 방법 배워야죠. 차근차근 따라하면 산책 스트레스 없이 즐길 수 있어요. 강아지가 뛰어다니거나 짖어도 걱정 말고 같이 연습 시작합시다. 산책 예절 왜 중요한지 먼저 알아보자. 강아지가 리드 당기거나 다른 사람에게 달려들면 위험할 수 있어요. 예절 좋은 강아지는 산책할 때 반려인도 편하고 주변 사람도 웃어요. 리드 훈련 잘하면 강아지가 더 자유롭게 산책 즐길 수 있답니다. 먼저 산책 준비부터 해볼게요. 강아지 목줄과 리드 고를 때 목에 부담 없는 하네스 추천드릴게요. 리드 길이는 1m에서 2m 정도가 컨트롤하기 좋아요. 산책 전 강아지 에너지 좀 빼주려고 집에서 간단한 놀이 5분 정도 해주세요. 기본 예절 훈련 시작합시다. 강아지가 문 앞에서 흥분하면 문 열기 전에 앉아서 기다리게 해보세요. 앉아 명령 내리고 문 열 때까지 가만히 있으면 간식 주면서 칭찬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산책 시작부터 차분해지고 리드 당기는 습관 줄어들어요. 리드 훈련 첫 단계는 느슨한 리드 연습이에요. 리드 팽팽해지면 강아지가 앞으로 나가려는 신호니까 바로 멈춰 서세요. 강아지가 뒤돌아서 쳐다보면 느슨해진 리드 확인하고 간식 주면서 좋아, 잘했다고 말해주세요. 집 앞 마당이나 조용한 곳에서 5분씩 매일 연습하면 금방 익숙해져요. 다음은 산책 중 걷기 예절이에요. 강아지가 옆에서 걷게 하려면 리드 짧게 잡고 한쪽 어깨에 맞춰 걸어주세요. 왼쪽에서 걷게 하고 싶다면 간식 왼손에 들고 천천히 유도해보세요. 강아지가 앞서가려 하면 방향 바꿔서 걷다가 다시 옆으로 오면 칭찬해주세요. 다른 강아지나 사람 만났을 때 팁 알려드릴게요. 강아지가 흥분해서 달려들면 리드 부드럽게 당겨서 앉아 기다리게 해보세요. 시선 돌리게 간식 보여주고 차분해지면 천천히 다가가게 해주세요. 강아지가 짖으면 긴장 풀리도록 거리 두고 원 그리며 걸어보는 것도 좋아요. 산책 중 냄새 맡는 시간도 중요해요. 강아지는 냄새로 정보 얻으니까 5분에서 10분 정도 자유롭게 맡게 해주세요. 리드 느슨하게 풀고 강아지가 흥미 보이는 곳 따라가면서 긴장 풀어주세요. 너무 오래 멈추면 부드럽게 이름 불러서 다시 걷기 시작합시다. 위험 상황 대처법도 챙겨볼게요. 갑자기 자전거나 자동차 지나가면 리드 짧게 잡고 강아지 옆에 붙여주세요. 앉아 명령 내리고 차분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간식 주면서 안심시켜요. 산책 경로 미리 조용한 곳으로 정하면 이런 상황 덜 만나게 돼요. 훈련 꾸준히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하루 10분에서 15분 산책 2번으로 시작해서 점점 시간 늘려보세요. 매일 같은 시간대 산책하면 강아지가 루틴 익히고 흥분 덜해져요. 훈련 잘 될 때마다 간식 줄이고 칭찬 위주로 바꾸면 자연스럽게 예절 잡혀요. 산책 후 마무리 습관도 중요해요. 집 돌아와서 발 닦아주고 물 마시게 한 다음 차분히 쉬게 해주세요. 리드 벗기기 전에 앉아 기다리게 하면 산책 끝까지 예절 유지돼요. 강아지가 편안해 보이면 간단한 간식 주면서 오늘 잘했다고 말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강아지 반응 확인해볼까? 산책 연습 몇 번 해보고 강아지가 리드 느슨하게 걸으며 따라오는지 봐주세요. 다른 강아지 만나도 차분하면 예절 훈련 성공한 거예요. 산책할 때마다 강아지 꼬리 흔드는 모습 보면 진짜 행복할 거예요. 산책 예절과 리드 훈련 팁 같이 연습해봤는데 어땠나요? 강아지랑 더 즐거운 산책 시간 만들어 보세요. 꾸준히 하면 분명 좋아져요. 영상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좋은 팁으로 만나요. 안녕.